자, 하나생명 야심차게 일반암 일억, 특정암 삼천, 뇌혈관 활성 삼천, 유사암 이천, 질병후장애 일억, 재해후장애 비위험 직종은 최대 이억까지. 이 모든 거 오십 세 기준으로 비갱신형 십만 원대 중반, 그 다음에 갱신형은 십만 원으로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하다.
가입보단 사후관리 보험왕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 보험왕입니다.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돈이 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되는 정보 바로 시작할게요. 암 일억까지, 그 뇌혈관 허혈성 삼천, 거기다가 질병, 재해후유장애 일억, 이억. 물론 이렇게 다 넣은 거 보험료 오십 대 기준으로 당연히 저렴하진 않겠죠. 하지만 타사 대비 보험료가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통합 후 묶어서 혹은 재해후유장애 따로, 질병 후유장애 따로, 아니면은 삼 대 진단비 따로, 이렇게 세 가지 플랜으로 가지고 왔기 때문에 내가 기존에 후유장애 있으신 분들은 암뇌심 따로 가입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내가 삼 대 진단비가 있다, 후유장애만 따로, 아니면 내가 사회초년생이어서 진단비랑 아니면은 후유장애가 없다, 그건 전부 다 묶어서 준비하셔도 그리 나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재해후유장애죠. 손해보험사에서는 이억, 그래서 상해 후유장애, 재해후유장애 이억까지 가입이 가능합니다. 자, 다른 보험사 엄청 비싸던데 여기 하나생명은 보험료가 그렇게 비싸지가 않기 때문에 어떤 내용인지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 통합보험이에요. 카드납이 돼요. 손해보험사 카드납 안 되는 회사들도 많고요. 그리고 되는 회사도 있지만 거의 자동적으로 되는 회사들이 뭐 메리츠화재나 아니면은 손해보험 쪽도 몇 군, 몇 군데 있고, 근데 생명 쪽은 웬만해서는 카드 납입이 안 돼요. 웬일이야. 자, 하나생명은 자동으로 카드 납입이 되기 때문에 카드 포인트나 아니면 카드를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써야 된다고 하면 하나생명으로 가입해서 최저보험료 이만 원대, 그리고 카드 납입도 가능하기 때문에 항상 통장 잔고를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된다는 겁니다. 통장 신경 써, 안 쓰셔도 되고요. 보험료도 저렴하고 카드납도 되고 카드 포인트도 살리고 여러 가지 유지율 면에서도 카드로 되기 때문에 매우 매우 좋다. 이런 부분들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간병인 나와 있다시피요. 간병인, 그래서 간병인 뭐 십오만 원짜리도 개인형 이동장치, 뭐 전동 킥보드, 스쿠터, 전기자전거 이런 건 다 비위험직으로 가입이 가능하다. 현행은 십오만 원인데 다음 달부터는 십만 원으로 간병인이 축소가 된다. 최저보험료 이만 원. 그래서 이런 부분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포커스는 뭐냐면 바로 일반암. 일반암은 모든 암에 대해서 일억까지 나오고요.
남녀 특정암. 남녀 특정암은 여성은 유방암, 남성은 전립선암. 어떻게 보면 신한라이프랑 좀 상품 구조는 비슷해요. 그래서 일반암은 일억, 모든 암은 또 남녀 특정암은 삼천만 원까지 나오고요. 그리고 거기다가 갑기경제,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을 일반암의 이십 퍼센트니까 이천만 원까지 나오겠네요. 거기다가 뇌혈관 아이 육십서부터 아이 육십구까지 뇌혈관 진단비 각각 삼천만 원, 허혈성 삼천만 원, 합의 육천만 원까지. 거기다가요, 질병 후유장애 삼 퍼센트부터 일억이에요. 질병 후유장애 뭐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아니고요. 딱 삼 퍼센트부터 일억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질병 후유장애 오십 퍼센트 이상도 일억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줄 수가 있겠네요. 세 번째로는 재해후유장애 삼 퍼센트부터 일억, 이제 백 퍼센트까지 일억까지 가입이 되고요. 비위험 직종은 이억까지 가입이 가능하다. 이런 부분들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십 세 여성이에요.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병력이 있으시니까 거의 다 삼 텐 오 간편보험으로 설계를 해드릴 거예요. 물론 표준체는 보험료가 좀 더 저렴하지만 요즘에 뭐 고혈압이나 당뇨나 뭐 잔병치레 병원에 많이 왔다 갔다 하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간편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사망보험금 백만 원 의무적으로 넣어드릴 거고요. 재해후유장애, 손해보험 쪽은 상해죠. 상해나 재해나 같은 얘기인데요. 상해보다는 재해가 좀 더, 어, 범위가 넓어요. 재해장애는 재해 같은 경우는 천재지변 포함해서 좀 더 넓은 개념이다. 상해보다 재해가 좀 더 넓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재해후장애 삼 퍼센트부터 백 퍼센트까지 이억까지 가입이 됩니다. 이십 년 나 구십 세에 비갱신형으로 해드릴 거고요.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 납입 면제도 넣어드렸어요. 뭐 백십 원밖에 안 하죠. 전부 넣어서 최저보험료가 이만 원이다 보니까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로 보험료가 얼마? 이만 천 원. 보험료가 이만 천 원으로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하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재해후유장애 이억 컨셉이에요. 그래서 재해후유장애 아무래도 젊은 사람들, 나이 드신 분들 가다가 넘어졌다, 여러가지 상해나 재해로 후유장애 나올 확률 매우 높고요. 뭐 교통사고도 있고 여러가지가 있다 보니까 재해후유장애 이억, 어, 보험료 이만 원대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두 번째요, 질병 후유장애예요. 반대로 질병 후유장애, 근데 보험료가 좀 높게 나오기 때문에 삼십 년 나 구십 세 만기로 해드렸고요. 역시 오십 세 여성 기준. 그래서 사망보험금 백만 원 최소로 넣어드렸고, 거기다가 질병후유장애 일억입니다. 질병후유장애 일억. 그래서 삼십 년 나 구십 세 만기로 비갱신형, 비갱신형으로 했을 때 보험료가 얼마? 육만 이천사백이십삼 원. 육만 이천사백이십삼 원으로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육만 이천사백이십삼 원 이렇게 해서 설계를 해 보았습니다. 좀 전에 재해후유장애 이억 같은 경우는 상해후유장애 이억은 이만 원, 그리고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예, 간편으로, 그리고 간편으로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보험료가 질병 후유장애 일억은 육만 이천 원. 아, 근데 질병 후유장애 너무 좋은 건 알겠는데 보험료가 너무 비싸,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또 갱신형도 가지고 왔습니다. 이십 년 갱신, 이십 년 동안은 보험료 인상이 아예 없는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그래서 삼 퍼센트부터 백 퍼센트 질병 후유장애 보험료가 이만 오천 원. 아니, 상해 후유장애, 재해 후유장애 이억이랑 보험료가 별반 틀리지 않아요. 단돈 이만 원에 이십 년 갱신형으로 질병 후유장애 일억. 그래서 나는 이십 년 납입하고 구십 세까지 보장을 받기 원해 하신 분들은 비갱신형으로 육만 원대에 넣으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반대로 아, 이십 년 동안 이만 원으로 보험료 인상 없으니까 오십 세인데 이십 년이면 칠십 세까지는 이만 원으로 보험료 인상 없이 저렴하게 이만 원으로 가입이 가능하니까 나는 이만 원대로 질병후유장애 일억 갱신형으로 넣어도 좋을 것 같아. 이십 년 이후면 칠십 세이기 때문에 칠십 세 때 보험료가 많이 인상되면 그때 갱신 안 해도 되고, 아니면 나는, 어, 칠십 세 때 갱신이 많이 안 되면 또 재연장하면 되니까요. 그런 부분들은 칠십 세 때, 그래서 이십 년 이후에 그때 생각하셔도 그리 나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물론 비갱신형이 좋지만 보험료가 육만 이천 원 좀 부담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십 년 갱신형으로 질병후장에 일억 넣으셔도 가성비 면에서 매우 매우 굿이다, 이렇게 서-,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요, 오십 세 여성 기준 삼 대 진단비예요. 삼십 년 나 구십 세 만기로 해드렸어요. 왜? 보험료를 계속 납입하다가 나중에 납입면제 특약 넣어가지고 납입면제 받으시면 되니까, 적은 금액으로 납입하다가 암내신 진단받으면 차후 보험료 안 내셔도 됩니다. 그래서 일반암, 모든 암에 대해서 일억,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남녀 특정암, 그 전립선암, 유방암 삼천만 원 나오고요. 소액암, 갑기경제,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경계선 종양, 제자리암 이천만 원 나옵니다. 뇌혈관 진단비 삼천만 원, 허혈성 진단비 삼천만 원, 이 대 진단비는 결론은 육천만 원까지 가입이 되겠네요. 육천만 원.
그래서 삼십 년나 구십 세 만기로 하니까 보험료가 십만 오천 원. 물론 보험료가 부담될 수 있어요. 비갱신형을 했으니까. 하지만 일반암 일억까지 되잖아요. 그리고 남녀 특정암 삼천이고 유사암 이천, 그리고 뇌혈관 허혈성 삼천 이렇게 많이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오십 세 여성 간편 기준으로 십만 원대면 보험료가 그리 비싸지는 않는 거예요. 십만 원 그 금액만 봤을 때는 좀 비쌀 수가 있겠지만 그리 비싸지는 않다, 이렇게 설명을 줄 수가 있겠습니다. 상품 내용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죽어야 나오는 사망보험금 최소로 백만 원만 넣어드렸어요. 만약에 사망보험을 많이 원하신 분들은 정해진 기간 내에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정기보험이나 종신보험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는 사망보험금 최소로 백만 원 넣어드렸고 모든 암에 대해서 일반암 일억, 최초 일 회 한도로 일억 받고 끝난다는 거. 그래서 일억을 같이 넣어드렸습니다. 남녀 특정암 삼천만 원이에요. 암이나 유방암, 남녀 생식기암 걸리면 삼천만 원 받고 나중에 위암이나 대장암 걸렸다, 아까 위에서 일억 따로 받으시면 돼요. 두 번째로는 소액암. 소액암은 손해보험의 유사암이라고 얘기하는데요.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 대장점막내암. 그래서 이런 유사암, 손해보험은, 생명보험은 이제 소액암이라고 하는데 이천만 원. 그래서 일반암의 이십 퍼센트만 나오기 때문에 이천만 원으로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는 뇌혈관 진단비예요. 삼천만 원. 아이 육십서부터 얼마까지요? 아이 육십구까지. 이게 뭐 기본적으로 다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장이 되고요. 허혈성 심장질환 아이 이십서부터 아이 이십오까지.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삼천만 원. 그래서 뇌혈관 삼천, 허혈성 삼천 이렇게 다 넣어서 비갱신 이십 년만 납입하고 구십 세까지 보장받는 비갱신형으로 단돈 십만 원으로 오십 세 여성 간편보험으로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하다는 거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험왕 다 좋은데 나 보험료 너무 부담돼 하신 분들은 오십 세 여성, 아까 비갱신형이었잖아요. 이번에 이십 년 갱신형을 가져왔어요. 이 내용은 일반암 일억, 그 다음에 남녀 특정암, 암, 생식기암, 유방암 삼천만 원, 그 다음에 소액암, 갑기경제, 대장점막내암 이천, 뇌혈관 삼천, 허혈성 삼천 이렇게 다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보험료가 얼마예요? 칠만 구천오백사십 원. 칠만 구천오백사십 원으로 갱신형. 비갱신형의 갱신형, 갱신형이랑 근데 이만 원 차이밖에 안 나네요. 그죠? 이만 원. 거의 절반 정도 차이 난다고 하면 차라리 갱신형을 추천해드리겠지만, 어, 비갱신형의 갱신형이랑 이만 원 차이밖에 안 나면 차라리 십만 원으로 비갱신형 하셔도 그리 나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갱신형 칠만 구천 원, 거의 팔만 원 돈, 그리고 비갱신형은 십만 원 돈으로 암 일억, 특정암 삼천, 유사암 이천, 뇌혈관 삼천, 허혈성 삼천 이렇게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섯 번째로는 좀 전에는 질병후장애 일억 따로, 아까 육만 원 비갱신형, 그리고 갱신형은 이만 원대, 재후유장애 이억 넣었는데 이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암 일억, 그 다음에 뇌혈관 허혈성 삼천만 원, 비갱신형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십만 원, 그리고 갱신형은 거의 칠만 구천 원 정도 말씀드렸고요. 자, 이번에 내용은요, 삼 대 진단비에다가 후유장애 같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삼 텐 오로 사망보험금 백만 원, 거기다가 질병 후유장애 일억, 그 다음에 재후유장애 일억, 통합 이억까지, 이억까지. 그래서 제일억, 질병 일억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일반암 일억, 그 다음에 특정암 삼천, 그리고 유사암, 갑기경제 이천만 원, 뇌혈관 삼천, 허혈성 삼천 이렇게 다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삼십 년 나 구십 세 비갱신형 하니까 어허, 보험료 좀 비싸네요. 십칠만 원. 이렇게 하나면 그냥 게임 끝이야. 통합으로 묶어서 하는 거 게임 끝이야. 그냥 십칠만 원으로 암 일억, 뇌혈관 허혈성 삼천, 질병후장애 일억, 재후장애 일억 이게 다 넣으면 십칠만 원으로 통합으로 묶어서, 그래서 후유장애랑 삼 대 진단비 컨셉으로 십칠만 원 저렴하게 가입하셔도 되고, 아, 근데 보험왕 내용은 다 좋은데 십칠만 원 요즘에 경기도 어려운데 십칠만 원 부담돼 할 수도 있어요. 갱신형 가져왔습니다. 갱신형은 보험료가 얼마예요? 십만 구천 원, 십만 구천 원. 아까 십칠만 원에 비해서 약 육, 칠만 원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하겠네요. 그래서 결론은 사망보험금 백만 원, 질병 후장애, 지루 일억, 제휴, 재후장애 일억 넣어둘고요. 일반암 일억, 그 다음에 남녀 특정암, 암, 생식기암, 유방암 삼천만 원. 거기다가 갑기영재, 그래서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 대장점막내암 이천만 원 넣어드렸어요. 거기다가 뇌혈관 삼천, 허혈성 삼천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그래서 보험료가 얼마예요? 십만 구천 원. 보험료가 십만 구천 원으로 이십 년, 이십 년 날 이십 년 만기, 백 세 만기. 그냥 오십 세니까 이십 년 이후면 칠십 세겠죠. 자동 갱신형으로 백 세까지. 그래서 오십 세 기준으로 이십 년만 납입하고 백 세까지, 구십 세까지 십칠만 원 납입하시든, 젊을 때 이십 년 빨리 납입하고 노후에 보장받든, 아니면 평생 이십 년 동안 이제 십만 원 납입하고 나중에 갱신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건 본인의 선택. 그래서 십만 원으로 암 일억, 그 다음에 유사암 이천, 특정암 삼천, 뇌혈관 허혈성 삼천만 원씩, 거기다가 질병후장애 일억, 그 다음에 재후장애 일억, 그 다음에 고, 어, 비위험 직종은 재후장애 이억까지 이렇게 가입이 가능하니까 이렇게 해서 묶어서 준비하는 것도 그리 나쁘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자, 뇌혈관, 치매, 씨디알 일 점, 이 점, 삼 점, 경증, 중증도, 중증. 그러면은 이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후유장애 일억에서 이천만 원, 중증도 사천만 원, 그 다음에 중증 육천만 원, 육십 퍼센트니까 이렇게 해서 각각 보장을 받을 수가 있겠네요. 다른 건 몰라도 요즘에 암에 대해서 워낙 많은 사람들이 진단받고요. 손해율이 높다 보니까 암 진단비는 두둑히 하면 할수록 매우 매우 좋다라는 거. 잘생김의 기본은 보험왕님 감사합니다. 여기는 보험왕 월드 빠밤. 어, 일반, 일반암 일억은 어딘가요? 하나생명이야. 하나생명. 원, 하나은행 할 때. 암 무서워. 막 무섭죠. 근데 요즘에 조기 진단받고 조기 치료하면요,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생존하니까 그렇게 무섭진 않습니다. 물론 안 걸린 게 좋겠지만 걸리면 보험 먼저 보죠. 내가 얼마나 가입되었을까. 그래서 뭐든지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하나생명 야심차게 일반암 일억, 특정암 삼천, 뇌혈관 활성 삼천, 유사암 이천, 질병후장애 일억, 재해후장애 비위험 직종은 최대 이억까지. 이 모든 거 오십 세 기준으로 비갱신형 십만 원대 중반, 그 다음에 갱신형은 십만 원으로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하다. 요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가입보다는 얘기한 대로 사후 보장관리, 그리고 항상 돈이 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되는 정보를 항상 좋은 가성비 상품 올려드리는 보험왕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 감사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보험왕의 최신 정보를 빠르게 확인해보세요.